아마 베드로는 밥 먹는 내내 단 한 번도 예수님하고 눈도 못 마주쳤을 거예요. 눈치만 보고 있는 베드로에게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첫 마디가 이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나는 네가 수제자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혹은 네가 반석이라는 이름답게 살지 못해서가 아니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난 네가 원래 아무것도 아닐 때부터 너를 불렀고 너를 사랑했고 있는 모습 그대로 너를 불렀다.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뭐래요? 나를 따르라. 베드로에게 다시 나를 따르라 기회를 주시고 다시 불러주시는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거죠. 때로는 우리 신앙이 실패할 때도 있고요. 사회적으로 사회인으로 살아가는 게 실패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가정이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란 이름, 아내란 이름, 그 이름 자체가 실패할 수도 있고요. 엄마란 이름, 아빠란 이름 자체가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실패한 그 자리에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 원래 이름, 역할의 이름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서 우리를 사랑하고 다시 불러주십니다.